일월 이십이일 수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십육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브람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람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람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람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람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브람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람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그 술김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아브람과 사래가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기다리던 시간이 어느덧 십 년이 흘렀습니다. 그러는 동안 그들의 인내심은 바닥이 났고 희미하게나마 남아있던 가능성마저 불가능으로 바뀌는 순간 사래에게 문득 한 가지 생각이 떠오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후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은 맞지만 혹여 그것이 나를 통해서가 아니라 다른 방법을 통해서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든 것입니다. 그리하여 사래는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을 통해 아들을 얻고자 합니다. 그것이 혹 하나님의 뜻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한 것이지요. 아브라함도 결국 그럴듯한 사래의 제안을 받아들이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생각해 보세요. 자기 대신 자기 집안의 대를 이을 아들을 낳아줄 사람이라면 어떠한 기준으로 사람을 뽑았을까요? 사래는 자기 수하에 있던 여종들 중에서 가장 젊고 몸이 건강하며 착하고 순종적이었던 사람을 뽑았을 것입니다. 그리하여 선택된 사람이 바로 하갈입니다. 사래의 예상대로 하갈은 곧 임신을 하게 되었고 이것이 곧 하나님의 뜻이었는데 그간 잘못 생각하고 있었노라고 생각했겠지요. 그런데 예상치 못한 한 가지 사건이 벌어집니다.
이전에 받던 대우와는 전혀 다른 대우를 받게 된 하갈이 자신의 본분을 잊고 자신이 꼭 이 집안의 여주인이 된 마냥 사래를 우습게 여기며 멸시하였던 것이지요. 아무리 임신을 했다 하기로서니 자신의 신분을 망각하고 자신을 멸시하는 하갈을 보면서 사래는 모든 잘못을 그리고 모든 원망을 아브라함에게로 돌립니다. 자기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다라고 이야기하죠. 즉, 당신이 아이를 못 낳아서 당신이 하갈을 싸고 돌아서 이런 사단이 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 그런가요? 사래의 노를 사서 핍박을 당하다 못해 쫓겨나서 집에서 도망쳐 나온 하갈은 그럼 어떠했을까요? 집으로 돌아가자니 사래의 학대가 무섭고 그렇다고 딱히 갈 곳이 없던 하갈은 광야를 방황하다 술길, 샘물 곁에서 여호와의 사자를 만나게 되죠. 너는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묻는 여호와의 사자에게 하갈은 억울하다는 듯이 모든 잘못을 자기 여주인에게로 돌립니다. 나는 잘못이 없고 여주인 사래가 자기를 핍박해서 도망가고 있는 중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 하갈에게 하나님 말씀하시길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고 명하시죠. 곧 네가 있어야 할 곳은 여주인의 수하이며 너의 본분은 주인이 아닌 종으로서 그를 섬기는 삶을 사는 것이라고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사래와 하갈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내가 한 잘못된 선택과 행동에 대하여 내가 지불해야 할 대가가 있음을 배우게 됩니다. 사래 역시 자신의 판단대로 하나님의 뜻이 아닌 다른 인간적인 방법을 택했을 때 그 선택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했고, 하갈 역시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무시하고 자기가 있어야 할 자리를 빗나갔을 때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치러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잘못은 내가 해놓고 애꿎게 남을 탓하고 원망할 때가 있지요. 심지어 내가 잘못해서 겪게 된 결과를 놓고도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있습니다. 때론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원인을 알 수 없는 애매한 고난들을 만나기도 하지만 때론 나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나의 빗나간 욕심과 죄로 인해 그에 따른 대가로 고난을 치를 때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신가족 여러분, 자신의 잘못은 돌아보지 못하고 남을 탓하고 원망하던 어리석은 사래와 하갈의 모습이 혹 나의 모습은 아니던가요? 하나님의 믿음의 자녀로서 마땅히 내가 선택해야 할 것이 무엇이며 내가 지켜야 할 자리가 무엇인지 바로 알고 옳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길 원합니다. 혹여 잘못된 선택으로 스스로 대가를 치르게 되었을 때 남 탓 혹은 상황 탓이 아닌 나를 돌아보며 우리 안에서 문제를 발견하고 정직히 책임을 질 때 우리의 실수도 용납하시며 그 속에서도 새롭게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써내려 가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신 가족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그 옛날 죄로 인해 타락한 아담과 하와가 자기들의 죄와 잘못을 서로에게 전가했던 것처럼 그 죄의 본성이 여전히 우리 가운데 흐르고 있음을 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옳은 것과 그른 것을 판단할 수 있는 분별력을 주시고 또한 어리석고 연약하여 잘못된 선택을 하고 내가 마땅히 지켜야 할 자리를 벗어나게 되었을 때라도 나를 돌아볼 수 있는 마음을 주사 내가 한 잘못에 대하여 스스로 책임을 질 수 있는 책임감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달라고, 그때 어느 잘못이라도 용납하시며 그 무너진 자리에서 다시 일으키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과 더불어 오늘도 내일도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